해결사가 혈귀를 때려잡는 어트랙션이 있어도 되는 거야?
어버이의 자비와 포용력을 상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점 찍었네.
어버이의 은혜로운 해결사 자녀를 이겨드릴까요?
터뜨려! 뿌리를 꽂아넣어!
깨달음을 얻으셨군요.
퍼펙트! 모자를 쓰고 있는 혈귀에겐 방망이 대신 풍선칼이 정답이에요.
아름다운 춤을 추는 건 나뿐이어야 해. 그러니 네 발목을 잘라버리.
혈귀가 무시무시한 공격을 준비하기 시작했군요.
오, 큰일이네요. 이걸 막으려면 여러분이 힘내주셔야겠죠?
고귀하게,
피로부터 피어오른 아름다운 꽃이 기꺼이 그를 취하리라.
혈귀가 무시무시한 공격을 준비하기 시작했군요.
오, 큰일이네요. 이걸 막으려면 여러분이 힘내주셔야겠죠?
고귀하게. 화염색.
터뜨려! 뿌리를 꽂아넣어!
해결사가 혈귀를 때려잡는 어트랙션이 있어도 되는 거야?
꿈은 끝났.
점 찍었네.
터뜨려! 뿌리를 꽂아넣어!
아름다운 춤을 추는 건 나뿐이어야 해. 그러니 네 발목을 잘라버리면. 하! 차! 깨어놓겠어! 으아!